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작가입니다. 자, 오늘 토요일입니다. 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오늘도 어, 암호화폐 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가지 상황들과 또 이 가격의 방향성 같은 것들을요, 객관적인 데이터와 자료를 통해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거시경제 상황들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네, 어제 중요한 지표들이 좀 많이 발표가 돼서요, 그 부분들 좀 언급을 하겠습니다. 네, 어제 미국 삼 대 지수는 모두 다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 나스닥이 또 이틀 연속으로 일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움직임을 보여줬는데요. 그 이유는 어제 그동안에 물가 상승을 자극하던 이 노동시장의 과열이 이제는 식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고용지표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도 발표된 고용지표가 어, 두 가지가 다 그런 시그널들을 동일하게 보여줬기 때문에 이 시장이 뭔가 좀 안정을 찾아가고 있고요. 그리고 국채금리가 하락을 하면서 증시는 강세를 보였습니다. 어제 중요한 지표들이 많이 발표가 됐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고용지표 두 가지, 그리고 비제조업 서비스와 관련된 지표 두 가지를 알아볼 텐데요. 먼저 고용지표부터 보겠습니다. 네, 어제 비농업 고용지수가 발표가 됐는데 전월 대비로 십오만 건 늘어나는데 그쳤습니다. 근데 그 전에 보시면은 무려 이십구만 건이 늘어났던 거죠. 그래서 지금 거의 반토막이 난 걸 볼 수 있고 예측치도 크게 하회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이 정도 수치는요, 앞선 십이 개월 월평균 고용 증가세보다도 훨씬 더 줄어든 수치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용이 굉장히 확연하게 꺾이고 있다라는 시그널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업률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전치와 예측치를 모두 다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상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뜻 보기에 영 점 일 퍼센트 정도면 뭐 별로 안 높지 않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자, 이 실업률은요, 지금 작년 일월 이후로 가장 높은 수준으로 발표가 된 겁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 두 가지 지표를 통해서요, 일자리 증가폭이 시장 예측치를 밑돌면서 연준의 금리 인상이 사실상 이제 종료가 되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대량 해고를 유발하지 않은 상태에서 고용시장 열기가 점차 식어가고 있기 때문에 경제가 골디락스, 그러니까 뭔가 균형 잡힌 상태로 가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죠. 거기다가 어제는, 어, 미국 공급관리협회 아이에스엠이 발표하는 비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와 에스앤피 글로벌이 발표하는 서비스 구매관리자 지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뭐 둘 다 서비스업 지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우선 아이에스엠에서 발표한 자료부터 보시면 이전치와 예측치를 크게 하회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절대적인 기준 오십보다는 조금 높기 때문에 어쨌든 업황이 지금 확장 국면에 있긴 하지만 그 상승세가 굉장히 많이, 어, 줄어들었다라는 걸 볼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경기 침체의 어떤 시그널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거기다가 서비스 구매 관리자 지수도 이전치를 소폭 상회를 했지만 예측치보다 지금 하락을 하면서 이 업황의 상황이 좋지 못하다라는 걸로 볼 수가 있고, 절대적인 기준인 오십에 거의 근접해 있기 때문에요. 지금 이 경제 자체가 굉장히 활황 상태는 아니다라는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지표들을 통해서 이 뉴욕 증시 전문가들은 경제가 둔화되고 있다라는 신호로 보고 있고요. 역시나 연준의 금리 인상이 종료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 시그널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채권금리가 급격하게 지금 내려앉았다가 조금 이제 반등을 했는데 지금 오 퍼센트를 지금 넘기기도 했던 상황에서 지금 굉장히 좀 많이 줄어든 모습들을 보이고 있고요. 역시 삼십 년물도 십 년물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크게 바닥을 쳤다가 조금 회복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제 지표를 계기로 해서 십이월 달에도 금리를 동결할 것이다 라고 하는 전망이 무려 구십오 점 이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어, 그 전날만 해도 칠십팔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안 되는 수준이었는데 이제는 거의 뭐 확정적으로 시장에서는 바라보고 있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월가에서는 이런 분석들을 내놓는 기관들도 있는데요. 이 더 완화된 경제지표를 찾던 연준의 당국자들로서는 이달 수치에서 확실하게 이를 발견했을 것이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런 추세들이 다음 달까지도 계속해서 이어진다라고 하면요, 이 연준의 어떤 통화정책의 방향성이 확실하게 좀 변경될 수 있는 소스로 활용이 될 수 있고요. 자, 이번 달에 이제 이렇게 확연하게 발견된 건 처음이기 때문에 이번 달 지표만 가지고 모든 것들을 해석할 수 없는데, 어쨌든, 어, 지속되는 그 효과들을 한번 살펴보면은 내년에는 이제 어떤 연준의 정책 방향성들이 약간씩은 달라지는 모습들을 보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거시경제학자들의 어떤 공통된 전망으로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 당분간은 굉장히 낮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내년 상반기까지도 그냥 지켜볼 수는 있지만, 어, 이거를 이제 인하까지로, 어, 피봇을 하는 것은, 어, 시간이 필요한 일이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암호화폐 시장을 좀 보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가격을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크게 상승한 이후에 이틀 연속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촬영 시점 기준으로는 삼십오 케이보다 조금 더 하단에 있는데요. 지금 현재 주요 구간에서 잘 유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이제, 어, 다지기를 하면서 어떤 지지 구간으로서 이 영역을 확보를 하게 되면은 향후에 또 상승세로 전환하는데 좀 많은 힘을 보탤 수 있는 어떤 응축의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추세가 좀 더 무너지게 됐을 때는, 어, 여전히 지금 하락 가능성에 대해서도 기술적 분석에서도 온체인 지표에서도 열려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도 어제 좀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요. 지금 촬영 시점 기준은 오십삼 점 오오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반면에 공포 및 탐욕 지수는 세 계단 상승을 해서 육십팔입니다. 그래서 그리드 단계를 여전히 유지를 하고 있고요. 지금 씨브이디 차트를 보시면은 어떤 변화들이 좀 보이는데요. 지금 계속해서 가격의 큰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는 가장 큰 갈색 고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요 어떤 물량들 움직임과 가격의 패턴들이 동일하게 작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매입 물량을 늘렸을 때 가격이 상승을 했고요. 물량을 던져냈을 때 가격이 하락을 했습니다. 자, 이후에는 이제 관망을 하고 있는데 이 시점부터는 두 번째로 큰 규모의 보라색 고래들의 물량들이 조금씩 유입이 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씩 반등하는 구간에서는 요 두 번째 규모의 거래 물량들이 좀 역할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죠. 매수벽과 매도벽 같은 경우는 여전히 삼십사 케이에 가장 두껍게 매수벽이 형성되어 있고 삼십육 케이에 또 가장 두껍게 매도벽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지금 가격대가 지지부진한 흐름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여러 가지 어떤 on-chain 지표와 데이터들 그리고 뉴스들을 통해서 이 시장의 상황들을 좀 정확하게 알아보고요. 그리고 이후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이슈들 그리고 가격 전망이 어떻게 되는지 소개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시하고 있는 자료는요, 이 카이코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 퍼센트 market depth라고 하는 지표입니다. 요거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어, 이더리움을 제외한 알트코인으로 구분을 해서 표시를 해두었는데요. 뭐 전체적인 큰 흐름에서의 어떤 움직임은 비슷하게 나타나고 있고 어떤 낙폭의 변화들 자체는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시가총액들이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 지표는 유동성을 평가하는 어, 중요한 지표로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시장의 매수 및 매도 호가의 깊이를 나타내는데 이 퍼센트라고 하는 이름이 붙여져 있는 거는 이 중간 가격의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내에서 지금 걸려있는 매수 및 매도 주문의 총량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이 퍼센트 market depth가 높을수록 시장의 유동성이 풍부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는 시장의 유동성이 굉장히 풍부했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지금은 시장 유동성이 굉장히 줄어든 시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이제 에프티엑스 사건 발생 당시와 이제 비교를 해보면 비트코인만 비교를 해봐도 여기서 지금 이 구간까지 지금 하락을 했다는 걸 볼 수 있고 거의 오십오 퍼센트 가까이 지금 줄어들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에프티엑스 사건이 발생한 이후에 비트코인 가격 자체는 지금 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유동성이 감소를 했는데 지금 가격이 상승을 했다라고 하는 의미는 지금 이 시장 자체가 지금 현물이 주도하고 있는 시장이 아니었다라는 게 첫 번째 해석이고요. 두 번째는 아주 작은 유동성에도 지금 시장이 크게 크게 지금 반응하는 그런 시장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최근에 이제 발생했던 어떤 변화에서 우리가 어, 의미 있는 어떤 변화들을 보게 됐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이제 현물이 주도해서 이 시장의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이 표는요, 이 비트코인의 이제 검은색의 가격이고 이 비율이라고 하는 거는 비트코인의 시가총액 대비 이 무기한 스왑 미결제 약정 비율이라는 겁니다. 이거를 이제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하면은 비트코인 시가총액 대비 무기한 선물 시장의 미결제 약정 비율이다라고 하는 건데요. 결국 이 비율이 높다라고 하는 거는 레버리지를 이용한 어떤 어, 상품의 수요가 크다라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지금 낮은 지점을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내 들어왔을 때 지금 이 시점 이후부터가 이천이십삼 년이라고 봤을 때 연내 거의 최저점으로 어, 떨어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바로 전에 보여드렸던 장표에서 봤을 때는 현물이 아닌 어떤 선물에 의해서 주도되는 장이었기 때문에 어, 이 비율들이 오히려 좀 더 높은 구간에 있었다면 지금은 굉장히 낮은 구간으로 떨어졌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얘기는 최근에 비트코인이 랠리를 펼친 거는 이제 현물이 시장을 주도했었다라는 걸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on-chain에서도 어떤 근본적인 활동들이 활발해지고 있는 징후가 보여지고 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대세장 초입이라고 하는 시그널들과도 좀 맞닥뜨려지는 부분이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게 지금 daily active address, 그러니까 이제 활성 주소 같은 경우도 굉장히 지금 이번 상승이 많은 새로운 지갑을 지금 시장에 유입시키고 있는 거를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오 케이 상승 당시 대비로 새로운 지갑 수가 약 오십 퍼센트 지금 가까이 증가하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on-chain 지표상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해석을 해보면 상승장의 어떤 초입의 신호로 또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상승장이라고 하는 거는 시장에 어떤 새로운 사람들, 새로운 플레이어들이 계속해서 유입이 돼야 되는 그런 의미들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지갑들이 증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그런 시그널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삼 분기 동안의 어떤 비트코인의 transaction 수를 봐도요, 계속해서 지금 상승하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사천만 건으로 분기 사상 최대 어떤 결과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올 삼 분기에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이 transaction 건수는 분기 사상 처음으로 어, 사천만 건을 어, 돌파했다. 이렇게 지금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좋은 상황에서 비트코인의 가격은 왜 하락을 했는가? 자, 이 부분들을 살펴보면은 지금 시장이 단기간에 또 굉장히 크게 반등을 했기 때문에 어, 거기에 대한 어떤 시세 차익 실현 물량들도 있었고, 그리고 지금 새로운 소스들이 유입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일어난 일들도 있는데, 그와 더불어서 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거는 이 코인데스크에서 자체적으로 만들어낸 인덱스가 있습니다. 씨엠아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게 지금 코인데스크 Market Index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비트코인 가격이 올랐는데 그때 어디에서 또 많이 가격이 올랐냐면 이 DeFi 섹션에서 굉장히 어, 가격이 좀 많이 상승을 했다라는 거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culture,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컴퓨팅이나 이런 smart contract 플랫폼 같은 분야들에서도 어, 펌핑들이 일어났다는 걸 볼 수 있죠. 자, 이 얘기는 어떤 얘기냐면은 지금 알트코인으로 순환매가 지금 이어지고 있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이렇게 지금 알트코인들이 지금 스팟성으로 계속해서 뭔가 펌핑이 일어났던 부분들을 제가 어, 시황 영상 공유할 때 말씀을 드렸었죠. 이거는 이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시작으로 해서 이제 알트코인으로의 어떤 자본의 회전, 이 순환매에 해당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암호화폐 강세장이 시작되는 동안에 투자자들이 지금까지 계속해서 사이클상으로도 반복해왔던 그런 움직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 주에는 DeFi와 그리고 레이어 원이 굉장히 좀 주목을 많이 받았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뭐 솔라나 같은 프로젝트들이 굉장히 많이 주목이 됐고, 그 외에도 뭐 아발란체나 카르다노, 폴카닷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이제 부각이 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제 시장의 중요한 뉴스들과 그리고 가격 추이들을 좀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관련된 또 on-chain 지표들을 좀 더 추가적으로 살펴볼 텐데요. 우선 굉장히 좀 흥미로운 기사가 있어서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이거 코인데스크의 기사인데요. 이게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
이게 뭐냐면은 만약에 에스이씨가 비트코인의 어, 현물 이티에프를 지금 어, 승인을 하지 않는 경우에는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게 될까라는 거에 대한 어떤 나름의 답을 하고 있는 건데요. 어, 우리가 뭐 뻔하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가격이 단기적으로 크게 하락하게 될 가능성이 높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가격의 어떤 추이들이 어떻게 될 것이냐, 자, 이거를 봤을 때 코인데스크에서의 어떤 분석은 어, 만약에 많이 하락을 하더라도 이십오 케이 이하까지 내려가지는 않지 않을까, 뭐 요렇게 해석을 하고 있는데요. 뭐 개인적인 관점으로는 이보다 더 많이 뭐 하락을 하는 것도 충분히 열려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에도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시사점은 뭐냐면, 만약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하지 않아서 가격이 크게 하락을 하게 되면은 우리에게는 정말 엄청나게 좋은 매입 타이밍이다라는 건, 어, 확실하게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죠. 왜냐하면은 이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이라고 하는 거는 시간의 문제인 거고요. 지금 계속해서 어떤 타이밍의 문제인 거지 되고 안 되고의 어떤 문제라고는 보기 어렵다라고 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이 시점 자체가 굉장히 더 많이 미뤄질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블룸버그 애널리스트들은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만약에 가게 됐을 때는 그 확률을 거의 구십오 퍼센트까지도 보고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크게 하락을 하겠지만 이 구간은 매입 구간이다. 이걸 봐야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승인이 됐을 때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가짜뉴스에서 크게 펌핑이 왔을 때 막, 어, 상승을 많이 했었죠. 그런데 실제로 이제 전해지게 되면은 훨씬 더 많은 상승들을 하게 될 텐데, 우리가 이제 올라타야 되는 시점은 그 구간이 아니고요. 그렇게 많이 크게 상승을 하게 되면은 엄청난 또 매입 물량들이 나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시장의 플레이어들은, 어, 굉장히 어떤 관점들이 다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그 차입 물량들이 많이 늘어나게 되고, 그렇게 해서 가격이 하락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중요한 구간에서 어떤 지지 구간에서 가격대가 멈춰서게 될 텐데요. 우리가 이제 매입을 고려해야 되는 기간은 바로 그 구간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만약에 우리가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대비한 투자 전략을 세운다면은 사실 시점 자체는 우리가 지금부터 단기 조정이 오는 구간에서 조금씩 주워 담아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승인이 되면은 가격이 크게 반등한 이후에 조정이 왔을 때 우리가 이제 담아야 된다라는 거, 그 지점들을 어, 주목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이제 또 에스이씨가 이 훼방을 놓기가 좀 힘든 이유가 뭐냐면은, 만약에 이제 거절을 하게 됐을 때 승인을 하지 않게 되면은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냐 하면은 지금 법적인 문제들을 이제 많이 이제 고려를 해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은 어, 법적인 혼란들을 촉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지금 블랙락을 필두로 한 지금 월가의 대표적인 공룡들이 등판을 했는데, 어, 특별한 사유 없이 거절했다. 그렇게 되면 이 공룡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어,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겠죠. 지금 그레이스케일만 해도 계속 소송을 해서 결국은 승소를 한 거죠. 그래서 이 소송을 통해서 에스이씨가 얻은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실제로 굉장히 임의적이고 변덕스럽다라는 어떤 이미지만 짙어진 것이고 굉장히 큰 어떤 입지의 손실을 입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이씨가 함부로 정말 본인들이 확실하게 거절할 만한 사유가 있지 않으면 이거를 거절하기는 힘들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모든 어떤 기관들이 지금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위해서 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도 어, 승인됐을 때 바로 출발할 수 있도록 모든 준비가 지금 되어 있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어떤 기반들이나 제반 요소들이나 어떤 준비 상태는 굉장히 좀 완벽하게 갖추어져 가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것은 이 반감기의 어떤 시점들에 대한 부분들인데요. 승인이 어느 시점에 일어나느냐에 따라서 이 반감기 이슈와의 어떤 시너지 효과에서도 좀 차이가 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이제 현물 이티에프가 더 일찍 승인이 나서 크게 어떤 점핑을 하게 되면은 이후에 어떤 호재들이 이제 더 큰 것들이 같이 오지 않으면은 반감기의 어떤 효과들도 좀 미진할 가능성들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들도 염두에 두고서 투자 전략을 긴 호흡으로 세워보셔야 된다는 것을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시장에서 또 중요한 인물들의 또 중요한 발언들이 있어서 그걸 좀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삼 일 연속으로 마이클 세일러의 어떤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 이유는 계속해서 마이클 세일러가 여러 가지 매체에서 지금 인터뷰를 하면서 본인의 주장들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떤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지금 샘 뱅크먼 프리드의 어떤 소송이 지금 계속 되고 있는데 이 샘 뱅크먼 프리드의 어떤 어, 실패 그리고 에프티엑스의 실패 사례는 암호화폐 업계가 반드시 겪어야 할 일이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걸 통해서 이 암호화폐 업계가 더 안정적인 생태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 동의할 수밖에 없는 얘기이고요. 이걸 계기로 해서 지금 씨파이들도 계속해서 몰락의 길을 걸었고, 우리가 디파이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그리고 탈중앙화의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이 시장에 굉장히 중요한 또 규제 이슈들이 점화가 되면서 규제들이 계속해서 하나씩 갖추어지고 있고, 이게 결국은 기관 투자자들의 유입으로 장기적으로는 이어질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캐시우드도 계속해서 지금 매체에 나와서 지금 언론 플레이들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블룸버그에 나가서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은 향후 십 년간 금이나 현금보다 비트코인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본인은 어, 비트코인을 보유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 금이나 현금보다 이 리스크 헤지 수단으로서 비트코인이 훨씬 더 낫고, 거기다가 지금 기관의 참여가 일어나고 있으면서 거래 상대방에 대한 리스크, 즉 counterparty risk도 없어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인플레이션뿐만 아니라 디플레이션에 대한 헤지 수단도 될 수 있고, 결정적으로 비트코인은 향후에 인공지능과도 결합을 해서 전 세계적으로 미세한 분업화까지도 가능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을 샀을 때와 비트코인을 샀을 때 어, 얻을 수 있는 이득을 한번 비교를 해보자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훨씬 더 낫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인 로버트 기요사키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자들은 달러 대신 금, 은, 그리고 비트코인을 저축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부자는 달러를 위해 일하지 않고 달러로 축적된 부는 세금, 인플레이션, 주식시장을 통해서 도둑맞도록 설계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자들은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동시에 면세 혜택이 존재하는 자산을 위해서 일하는데 거기서 가장 좋은 것이 바로 비트코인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주말이라서 좀 짧게 하려고 했는데, 어, 좀 더 평소보다 길어진 것 같은데요. 자, 지금부터는 이제 가격 전망들을 좀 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거는 이제 비트코인의 엠브이알브이 차트인데요. 이게 가격이고, 이게 지금, 어, short-term holder들의 엠브이알브이와 long-term holder들의 엠브이알브이의, 어, 칠 일 이동 평균을 좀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보시면은 지금 장기 보유자들의 엠브이알브이가 지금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면서 추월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자들은 지금 평균 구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내고 있는데 단기 투자자들은 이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내고 있다라고 지금 엠브이알브이에서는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얘기는 지금 비트코인을 장기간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들의 수익이 더 높다라는 의미죠. 그만큼 지금 장기 투자자들이 수익률이 높다는 것은 시장의 상승세가 어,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새로운 플레이어들이 이 시장에 유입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단기 투자자들도 추가적으로 이렇게 해서 유입이 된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 시장에 어떤 유동성을 공급하게 되고, 이거는 결국은 변동성으로 연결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가격의 어떤 변동들이 이제 일어나게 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흥미로운 on-chain 지표가 있는데요. 어제 비트파이넥스로 올해 들어서 네 번째로 큰 규모의 비트코인 유입이 있었습니다. 약 삼억 달러 정도 규모의 유입이 일어났는데, 유입이 시작되니까 비트코인이 이제 바로 좀 가격의 하락세 움직임들을 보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런 굉장히 크면서 상당한 수준의 매도 압력에도 비트코인은 여전히 지금 삼십사 케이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 지금 매수세들도 이 구간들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이 가격 수준이 굉장히 이 추세의 향방을 결정할 수 있는 중요한 구간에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가격 수준에서 어떤 좌우로 형성되어 있는 어떤 매물대 규모들을 봤을 때는 가격이 좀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더 무게감이 실릴 수밖에 없는 게요. 지금 바로 윗단에서는 굉장히 두꺼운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고 그 어느 구간보다도 높은 매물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이 굉장히 강력한 지금 저항 영역으로 작용을 하면서 지금 삼십육 케이 근처까지 올라갔다 또 미끄러지고 또 미끄러지고 이 과정들을 반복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물량들을 다 처리하기 전까지는 지금 올라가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반면에 지금 가격 바로 아랫단으로는, 어, 그 매물대 자체가 여기에 비하면 굉장히 좀 옅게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만약에 하락을 하게 됐을 때 요 구간까지는, 어, 상승 추세에 비해서는 조금 더 쉽게 내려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구간들을 봤을 때 삼십이 점 사 케이가 또 중요한 구간으로 작용을 하는 것도 여기서 지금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가격의 어떤 추이들을 보면서 지금 가격이 어느 방향으로 움직일지를 좀 살펴보게 되면요. 지금 매도세는 계속해서 지금 삼십오 케이 이하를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매물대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이 구간을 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만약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매도세의 노력들이 통해서 삼십삼 점 삼 케이까지 하락을 하게 되면은 그 이후에는 지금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이 이십 일 지수 이동 평균선까지 하락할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 이십이 이엠에이 아래에서 이제 종가가 형성이 됐을 때는 상승세가 단기적으로는 힘을 잃을 수 있다는 첫 번째 신호가 되기 때문에 삼십일 케이까지는 이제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반면에 이 상승 추세가 계속해서 이 구간을 유지를 하고 이십이 이엠에이 아래로까지 절대 떨어지지 않는 요 구간까지 만약에 가격이 하락하더라도 지켜내게 됐을 때는 추세가 여전히 좀 긍정적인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매수세가 한 번 더 지금 사십 케이까지도 끌어올리기 위해서 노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구간들을 잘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장표를 한 번 더 보여드리면은 요거 구간을 뚫고 나면은 훨씬 더 좀 완만하게 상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요 구간이 거의 사십 케이 부근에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구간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런데 단기적인 가격 하락 가능성은 늘 열려 있습니다. 이거는 뭐 단기적인 조정들은 우리가 불시에 나타날 수 있고 아주 작은 호재에도 흔들릴 수 있고요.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지만 어쨌든 기술적인 분석으로 봤을 때 지금 엠에이씨디 지표도 지금 골든 크로스가 나타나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으로는 어쨌든 강세 모멘텀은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과거에 이 구간에서 지금 골든 크로스가 일어났을 때 강세 랠리를 펼쳤을 때와 동일한 어떤 패턴들이 나타날지는 조금 더 추세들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세요. 박작가였습니다.